Moon Mission입니다. 예, 오늘 제가 예전에 사백사십일 일 전에 젠 엔에프티를 어, minting을 하기 시작해 갖고 지금 오늘 어, 클레임하는 날입니다. 지금 몇 시간, 미국 시간으로 있다 저녁쯤에 어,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문제는 뭐냐면요. 음, 지금 현재 젠 가격을 보시면요. 어, 제가 여기 지금 이 젠 엔에프티가 이 안에 이, 이게 버추얼 월렛이요. 가상 월렛이 어, 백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걸 minting했을 경우에 이제 사백사십일 일, 일 일이 지나서 이 정도 양을 minting을 이제 합니다. 그래갖고 제가 한번 어, 어, 이제 지금 현재 젠 가격을 가서 보시면요. 지금 이렇죠. 어, 오 대입니다. 오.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한 칠까지 갔다가 이제 떨어졌는데, 예, 보시면요. 지금 제가 클레임할 수 있는 양을 지금 현재, 지금 현재 가격으로 이렇게 보면요. 어, 천육백사십 불 정도 됩니다. 어, 하지만 여기서 제가 클레임할 때, 음, 지금 현재 가스비가 이 정도 삼십사, 어, 구에이에서 지금 클레임할 때, 어, 영 점 영영이칠 이더리움이잖아요. 이게 한 십 불 정도 되잖아요. 어, 이게 저는 이제 백 개를 이제 여기서 minting하게 되는데 십 불이라 그러면요, 백 개면요, 이제 천 불이 듭니다. 이제 가스비가요. 예, minting할 때보다, 어, 클레임할 때는 조금 반이 이렇게 들, 들지요. 어, 예, 천 불이 드는데, 그, 지금 제가 처음에 백 개, 어, 브이엠유로 minting했을 때 그때 제가 생각하기에 한 영 점 이오 이더리움이 들었던 걸로 생각이 납니다. 그러니까 사백사십 일 전쯤이죠. 어, 그리고 또 클레임할 때 지금 여기서 한, 여기서도 한 영 점, 지금 현재, 왜냐면요, 그때는요, 일 년 전쯤에, 일 년 훨씬 전쯤에는 가스비가 좀 쌌거든요. 한 십, 십에서 십오 정도 됐죠. 그래가지고 영 점 이오 정도 들었던 것 같고, 이더리움이요. 지금 이제 클레임할 때 지금 백 개를 하면요, 이게 지금 영 점 이오가 듭니다. 그러면 전부 다 합해서 영 점 오 이더리움이 든 거죠. 지금 현재 가격으로 하면은 이천 불 조금 못 되나요? 예, 결국에 총 액수를 보면요, 지금 손해죠.
예, 이 정도밖에 못 갖고 오니까. 그리고 또 제가 만약에 이거를, 이거를 젠으로 갖고 있지 않고 이거를 이더리움으로 팔 경우 거기에 또 수수료도, 수수료도 들어가고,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현재 이더, 아, 어, 젠 가격을 보시면요, 어, 손해입니다. 뭐 손해죠. 어, 근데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 계속 봐왔으니까 이제 minting을 하게 되니까 칠 대까지만 해도 이게 이천이 넘었거든요. 이천 불이. 그러면 뭐 그 경우에서는 이제, 어, 뭐 break even 하는 거고요. 그런데 지금 제가 고민이 되는 거는, 어, 과연 내가 영 점 이제 백 개 wallet을 minting할 경우, 이제 클레임을 할 경우에 영 점 이오, 어, 영 점 이오 이더리움 거의 한 천 불 정도의 그게 들어가는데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근데 이제 뭐 일요일이 제일 가스비가 낮을 때거든요. 미국 시간으로 한 일요일 한 점심 지나서 한 저녁 때쯤 뭐 그때 이제, 어 뭐 사람들이 다 relax 하는지 그때 transaction이 별로 이렇게 없습니다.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요, 그런 시기를 앞두고요, 어 무슨 어느 때는 엔에프티 minting이 들어가요. 왜냐면 minting 가격이 싸야 되니까. 어 그런 엔에프티 하는 데에서 그때 일요일 날 저녁에 minting하는 경우가 있어요. 시작을 하는 경우가. 그러면 이제 그 <laughs> 가스비가 낮아질 수가 없죠. 어, 제가 클레임하면서 한 영 점, 아니, 여기 한 삼십, 삼십구 에이, 이십, 이십칠, 구 에이 정도 이렇게 하면은 구 불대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, 또 그게, 어, 언제 될지도 모르고요. 음, 그래서 이게 가스비 내질, 내려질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되는 이유는, 혹시 뭐 전에 오래 계셨던 분들은 다 알지만 뭐 모르시는 분들은, 어, 가서 이게 젠 처음에 나왔을 때, 어, light paper, white paper 그거든요. 어, 여기 가서 보시면요, 클레임, 예, 여기 있습니다. 클레임을 전날 안 하잖아요. 이제 첫날 하면은 이제 영, 이제 페널티 벌금이 없고, 이제 첫날 지나서 하면은 일 퍼센트, 일 퍼센트가 깎이고요. 둘째 날 지나서 하면 삼 퍼센트 깎이고, 셋째 날 지나서 안 하면 팔 퍼센트 깎이고, 넷째 날 십칠 퍼센트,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. 그래가지고 칠 일째 가서는 구십구 퍼센트가 없어집니다.
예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래 기다릴 수가 없어요. 가스비 낮아질 때까지. 그러니까 오늘 클레임 아니면 내일 하여튼 이 일 안에 쇼부를 봐야 돼요. 삼 퍼센트 뭐, 어, 하여튼 그런 딜레마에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영상을 남기는 거는 그냥 나중에 만약에 제가 클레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저는 뭐 제 나름대로 젠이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믿는, 믿기 때문에 뭐 그냥 클레임하고 놔뒀다가 어 그냥 놔두면 돼요. 근데 또 저도 사람인지라서 그런 또 더 꺼질 가능성도 있고 더 펌핑할 가능성도 있고, 지금 상황으로서는 어 조만간에 좀 펌핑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엑스원이 이제 런칭한다는 그런 것 때문에요. 예, 그렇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문제는 지금 가스비가 좀, 음, 어, 지금 이십구로 떨어졌네요. 예, 이십구 떨어지니까 팔 불대로 진입했죠. 한 이십칠, 아, 그렇습니다. 제가 뭐 제가 어, 클레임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제가 뭐 그 밑에 글에다가 업데이트 해갖고 올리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어, 뭐 일단은 벌써 여기서 저는 했을 경우에 총 영 점 minting 시작하고 클레임 할 때까지 영 점 오 이더리움을 들었습니다. 예, 뭐 이 정도까지 어, 지금 이제 minting을 할 수 있는데 한번 어, 뭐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지금 어, 상황이 왔을 수도 있고요. 뭐 일단은 뭐 처음에 제가 이거를 어, 기대가 커갖고 나중에 사백사십일 일 후에는 뭐 이게 현재 가격이 만불 정도 돼 있겠지 하는 생각에서 했, 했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은 그렇지 않고 어, 만약에 여기서 어, 열 배만 올라도 뭐 만 육천 불 되는 거고, 어, 뭐 열 배 올리려면 아직도 좀 시간이 있어야겠지만 아직 어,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젠 엑스원 런칭이 되면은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순간에 뭐 그때 또 팍 올라가고 덤핑이 있겠죠. 큰 덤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top으로 올라갈지는 누구도 모르고 그 상황을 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저도 이거 일 년 훨씬 전에 minting을 했을 경우 어 이렇게 많이 많은 양을 갖고 오는 건 알았지만 뭐 지금 현재 가격 이 정도 모든 crypto가 다 오른 상태에서 지금 유난히 젠만 어 뭐 떨어지고 있는 상태였잖아요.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일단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상황 알리려고 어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. 그리고 제가 어 뭐 저의 프라이버시 문제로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주소는 제가 지금 어, 이렇게 컷해 갖고 올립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예, 그럼 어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예, 안녕히 계세요.